예. 안녕하세요. 미루나 일상다반사의 미루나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지금 신축 중인 이제 건물에 외장재를 지금 붙일 건데요. 어, 외장재는 그 써모사이딩으로 어, 이제 작업 예정입니다. 이쪽은 제가 예전에 이제 지었던 목조주택이고요. 어, 이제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일 층은 삼 미터고 이 층은 이 점 사 미터입니다. 층고가. 그리고 이제 다락이 이제 조그맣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외장재를 이제 써모 사이딩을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도 때가 타거나 뭐 지저분하다는 느낌은 아직까지 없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신축 중인 이제 펜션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네 동으로 어, 바닥 평수는 열 평이고, 어, 이 층은 복층으로 해서, 어, 다섯 평 해서 총 열다섯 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동을 짓고 있는데, 어, 여기 지금 현재 공정은 이제 외부 판넬을 다 붙이고, 어, 지붕재 이제 후레싱을 마감을 했고요. 코너 부분과 이제 창문 그리고 문 주변에 이제 마감재를 이제 부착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써모 사이딩으로 작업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써모 사이딩을 이제 붙이는데 뭐 대략적인 뭐 저만의 팁이나 뭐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다는 거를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어 이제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앞으로 혹시 건축주분께서 써모 사이딩을 붙이실 때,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알고 하시면 직영으로 공사를 하셨을 때도 건축주가 아는 것과 모르고 그냥 작업자가 하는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주의사항이나 뭐 요렇게 하면 좀 더 좋습니다 라는 뭐 이런 포인트를 몇 개 좀 짚어 드릴게요. 그러면 우선 현장 작업하는 걸로 한번 보시죠. 요게 이제 제가 주문한 써모 사이딩인데요. 저는 전체적으로 다 백색으로 주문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한 박스에 여덟 장이 들었는데 이제 길이는 삼 미터고요. 폭은 삼백팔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천에 삼백팔십이 나오는 거예요. 네, 요렇게 여덟 개들은 한 박스에 십사만 원 초반대고요. 모델명은 뭐 이렇게 하는데, 어, 그냥 검색창에 뭐 롱기시 스톤 뭐 그렇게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예, 써모사이딩 롱기시 스톤. 어, 이게 이제 써모사이딩이거든요. 패턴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이거는 뭐 롱기시 스톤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종류의 써모사이딩입니다. 이제 보시면 스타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스타터를 작업하실 때 건물을 한 바퀴 돌, 돌아가면서 레이저로 이 기준점을 잡아놔야 돼요. 아, 기준점을 잡지 않으면 이게 이 면에서는 모르는데 양쪽에서 이렇게 이 짜투리가 올라가는데 이제 올라가서 중간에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만나는 부분에서 양쪽 그 레벨이 다르면 이 만나는 부분이 어긋나기 때문에 이제 이게 외장 마감재인데 마감재로서의 기능을 못하는 거거든요. 미적으로 너무 보기 싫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이 기준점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을 잡아 놓으면 만약에 이렇게 이제 재단을 했어요. 재단을 했으면 이렇게 딱 끼웠을 때 여기도 치수를 재서 이제 보면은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이 건물에는 지금 오십사 밀리미터나 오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지금 기준을 맞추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치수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십오 밀리미터고 여기가 오십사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기준에 맞춰서 작업을 전체적으로 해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기준점을 잡고 이 전체 건물에 이제 기준점을 맞춰서 동일하게 레벨을 띄워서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도 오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이쪽도 오십오 밀리미터. 예. 이렇게 기준선에 맞춰서 작업을 해야 이제 마감이 깔끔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이 피스가 왜 철판용이 아니라 목공용을 사용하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철판용을 사용하면 얘가 이게 철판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그 쇠가, 쇠가 이렇게 뚫리면서 이 가루가 여기 계속 떨어져요. 이 안쪽으로. 근데 목재용은 얘를 그냥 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철가루가 덜 떨어지거든요. 이게 나중에 이렇게 비가 와서 비가 여기 타고 들어갔을 때 여기서 녹이 슬면 이 빗물이 여기에 타고 이렇게 그 녹슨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재용을 쓰고 있거든요. 이게 녹물이 나면 이게 잘 닦이지가 않아요. 피스 작업을 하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앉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면 여기에 녹이 슬면 이게 아주 보기 싫거든요. 이게 이제 전기용 이제 송풍기인데 이게 바람이 꽤 셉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절, 절단하시고 나면 얘가 이제 쇠판이기 때문에 항상 이 쇳가루가 날리면서 여기 앉아요. 그러면은 이 절단하고 나서 붙이기 전에 꼭 항상 송풍기로 이렇게 불어주고 나서 붙이셔야 녹이 쓴다거나 그런 게 없거든요. 없다기보다는 좀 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자르고 불고 항상 청소는 꼭 해주셔야 돼요. 예, 여기 부분은 이제 코너 부분인데요. 이제 그냥 피스는 안 박았어요. 아직 작업 전이라 이제 그냥 설명만 드리려고 하는 건데, 겹쳐 놓고 이렇게 손으로 쳐서 꼭 내리셔야 돼요. 그냥 하면 처음에는 별 차이를 못 느낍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하자는 아닌데 미관상 보기가 좋지 않아요. 이제 코너 이제 마감재인데요. 요거를 붙이고 이 안으로 이렇게 써모사이딩을 끼우는 거예요. 이제 끼워서 이 부분은 나중에 그 종이 테이프를 붙여서 어, 실리콘을 다 바를 예정입니다. 실리콘을 바를 때도 꼭 외부용, 외부용 실리콘을 쓰셔야지, 이제 내부용을 여기다 쏘시면 처음에는 몰라요. 처음에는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이게 수축 팽창을 하다 보면 실리콘이 계속 떨어져요. 벌어지고. 그러면 물이 스며 들어가서 혹은 뭐 운이 나쁘면 이제 내부까지 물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꼭 외부에는 꼭 외부 실리콘을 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거의 대부분 뭐 잘 아시겠지만 보통 길이가 긴 부분을 먼저 작업을 하시고 이런 짜투리가 남아요. 작업을 하실 때는 긴 거부터 먼저 작업을 하시고 이 짜투리가 남는 거는 이 짜투리대로 계산을 또 하셔야 돼요. 이 삼 미터가 되는 큰 원장을 잘라서 쓰면, 이제 먼저 잘라서 쓰면 나중에 큰 원장이 필요한 곳에서 자, 그 쓰질 못하기 때문에 꼭 계산을 하면서 하셔야 돼요. 벽면 쪽이나 어? 이런 부분에 긴 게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를 먼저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써모사이딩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작업하기가 좀 수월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혼자 작업을 하고 붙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옆에 지금 어느 정도 다 붙여놨죠. 이제 여기는 이제 보시면 이제 원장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써모사이딩은 혼자 작업하기가 좀 수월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것도 있고, 어, 다른 마감재에 비해서 가격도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 써모사이딩을 이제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뭐 제가 아는 상식 범위 내에서 뭐 팁이라면 팁이고, 그냥 뭐 물론 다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혹시 뭐 아예 이런 뭐 써모사이딩이라는 걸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뭐 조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이게 뭐 댓글로 제가 알려드리기 어렵다 그러면, 어 이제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서 알려드릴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뭐 댓글로도 가능한 뭐 짧은 답변이다 그러면, 어 이제 제가 댓글로 이렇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